재판을 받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구속기간을 연장하느니 마느니 해서 여러 가지 말이 많죠. 근데 저는 그 이전에 아주 근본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말할 것도 없는 헌법 유린 행위다. 그래서 헌법을 유린한 국회, 헌법재판소, 그 다음에 그걸 부추긴 언론, 이 촛불 세력, 이런 세력들이 처벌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엉뚱한 박 대통령이 감옥에 가서 무슨 구속기간을 연장하느니 마느니 그 격가지만 전국 국민이 나서 흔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 우리 헌법 65조 한번 보시죠. 65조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위원, 헌법재판소 재판관, 법관, 그 다음에 중앙선관위원, 감사원장, 감사위원 등 법률로 정한 공무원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한 경우, 위반한입니다. 위반한 경우 국회는 탄핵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사실이 확정돼야 돼요. 그러니까 단순히 법을 위반한 것처럼 보인다라든가 법을 위반한다고 주위에서 들고 일어난다든지 법을 위반한 혐의가 있다든지 보이는 것과 마찬가지지만 이것만을 가지고 대통령을 탄핵할 수는 없고, 당연히 없고, 법원이 3심제를 포함해서 법원이 이 사람이, 이 대통령 박근혜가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다라고 판정한 이후에 비로소 탄핵 소추를 국회에서 의결할 수 있다. 이것은 무슨 어마어마한 법률 지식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초등학생이 읽어도 뻔한 거예요. 요즘 초등학교 다 삼심제가 아니고 삼권 분립을 배웁니다. 사법부의 역할도 배우고 법원의 항소, 상고 문제 다 배워요. 그런 문제란 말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한 것을, 사실을 법원이 판결하기도 전에 언론이 부추기고 또 국회가 탄핵을 소추하고 헌법재판소는 대통령을 파면해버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실제로 헌법 84조에 보면은 대통령은 내란죄, 외환죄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않도록 돼 있는데 그냥 밀어내서 이제 끌어내렸으니까 그 다음에는 특검에서 수사하고 이제 감옥에 왔다 갔다 하면서 재판을 받고 있는 거죠. 저는 이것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다. 뭐 또 말이 많죠. 무슨 정치적 실패다. 무슨 무능이다. 소통 부재다. 또는 국정농단이 어쩌고 저쩌고 최순실이 나오고. 이것들은 사실이건 아니건 국민들이 판단을 해서 다음에 표로서 심판하면 될 일이고 심판해야 될 일이지 이걸 가지고 탄핵과는 전혀 별개의 문제는 말이죠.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것이 아직 법원에 의해서 확정 판결이 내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이렇게 해놓고도 아직 제가 듣기에는 아무도 이 문제의 부당성을 지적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전부 다 격가지만 들고 있어요. 아주 기본적인 문제. 헌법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모든 행동 규범의 틀을 만들어 놓고 있는 거거든요. 헌법이라는 것은. 이 틀에 아주 기본을 망각하고 있는데 엉뚱한 소리들만 하고 있는 거예요. 엉뚱한 소리만 정치인도 나서서 언론도 나서서 무슨 언론에 나온 패널도 나서서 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고 우리 국민들의 그 민주주의에 대한 의식이 아직 형편없는 수준이다. 물론 이 정치가들 무슨 촛불 세력 이건 다 마찬가지지만은 민주주의에 대한 의식이 아직도 아주 천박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